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일전 올렸던 전남어선 영상의 조회수가 많지 않아 다시 만들어 올립니다. 시작하기 전 울산 연안복합 삼 톤 미만 어선을 구합니다. 그리고 삼 톤 선내기 낚시어선 중 오 년 미만의 어선을 매도하고자 하시는 분 연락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동어선은 전남 연안복합의 허가를 가지고 있는 어선으로 진수일은 이천십 년 사월 일일입니다. 일 점 사칠 톤의 어선이고 엔진은 야마하 백오십 마력의 사용시간 열 시간도 안 된 신품 엔진입니다. 선체의 길이는 육 점 오오 미터, 너비는 일 점 구팔 미터입니다. 선체는 동아 조선소에서 신조했으며 선체를 보시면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양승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선내 장비는 해양 십 점 사 인치 플로터가 있고 브이패스는 사진으로 확인 안 되니 실물 보실 때 확인해 보시고요. 선체가 사진상으로 낡아 보이긴 하지만 새로 도색하면 엔진이 신품이라 새 것처럼 깨끗하고 괜찮은 어선입니다. 매도 가격은 오천팔백 받아달라고 합니다. 매도자와 매수자의 마음은 당연히 다릅니다. 하지만 매매라는 것이 실제 현장에서 가격 절충이 되는 것이 다반사라 일단 가격보다 선체와 엔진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직접 만나서 가격 절충하시면 오히려 적절한 선에서 매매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중간에서 합의점을 찾도록 잘 중개할 거고요. 전남복합 허가 시세와 선체를 감안하면 비교적 저렴하고 설명드렸다시피 열 시간 채 되지 않은 엔진을 감안하면 고장으로 인한 수리 걱정 없이 매입할 수 있는 어선이고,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매도 가격은 매도자의 매도호가라 절충의 가능성을 감안하면 괜찮은 매물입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공일공 오팔오일 사오오삼 코리아 선박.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서소장이었습니다.